어려워.
아, <laughs> 에이엔을 삼의 n승을 오로 나눈 나머지. 이게 일 들어가면은 삼 오로 나눠야 되고, 이 들어가면은 구를 오로 나눠야 되고, 삼 들어가면 이십칠을 오로 나눠야 되고, 뭐 이런 느낌이겠다, 맞죠?
아, 그 말이에요?
자, 뭐요?
말을 이해를 못했어요.
야, 여기 n 있고 여기 n 있잖아. <laughs> 정리할 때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를 난리가 났다. 맞아. 저것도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 n 플러스 일의 전체 n승에다가 사십 a의 이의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해라.
네.
자, 도저히 저거를 내가 간단하게 만들 자신이 일도 없기 때문에, 심지어 이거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놈 때문에 막 그 부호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, 분모가 지금 뭐 삼이 됐다가 오가 됐다가 삼이 됐다가 오가 됐다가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맞아? 그럼 아마 짝수항 홀수항 묶어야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왜냐면 분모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하나로 통일이 안 돼. 자, 그럼 이런 경우에는 얘를 막 뭐 일일 때, 이일 때, 삼일 때, 사일 때 정의하는 것보다 그냥 순수하게 나열을 해봐, 한번. 어차피 짝수항 홀수항 나눌 거라면. 자, 일을 한번 먼저 집어넣을게요. 무한히 더해지는 게 도대체 뭔지 봅시다. 일을 넣으면 짝수항이 됐으니까 이거는 플러스 일이 됐겠다, 맞죠? 그럼 뭐 분해가 되는 거야?
오,
오고, 오의 일 승이니까 그냥 안 쓸게요. 이해갔어? 그럼 사십 곱하기 여기 일 들어가면은 a의 몇인 거야?
일,
일이죠. 자, a 일이 뭔지 한번 찾아볼게요. 여기 일 넣으면은 삼을 오로 나눈 나머지잖아. 뭐 나눌 것도 없죠. 그럼 나머지가 몇인 거야?
삼,
삼이야, 삼. 그럼 얘 곱하기 몇인 거죠? 이렇게 되는 건 거야.
삼,
자, 그 다음에 더하기 이렇게 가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는 이를 한번 넣어봅시다. 이를. 이를 넣으면은 홀수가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로 바뀌죠. 그럼 사 빼기 일이 돼버리네. 그럼 뭐 분해야? 어, 갑자기 삼 분의 이렇게 바뀌어버린다고.
삼,
그 다음 사십이 있으니까 그냥 사십 개 써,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은 이번엔 몇인 거야?
삼.
어, 삼이 되죠, 삼. 맞아? 자, 삼이 됐으니까 삼의 몇 승을?
이. 에?
삼에
이를 집어넣어야죠.
삼이라며.
아니, 그 계산해서 이를 넣으면 사십 에이 삼이라고요.
그러니까 이를 집어넣었으니까 A 삼이다, 아이가.
네. 아, 에?
여기 삼 집어넣어야지.
왜요?
아니, A 삼 구해야 되니까 이것들아.
아,
여기는 이를 집어넣었어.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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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이 움직인 게 아니야.
달라, 달라요? 같을 줄 알았죠. 다 n인데.
에이 삼이잖아?
아, 알겠어요.
내가 구하려면 여기다 삼을 집어넣어야죠.
쌤, 근데 이 밑에 제곱.
어?
여기 <laughs> 여기 밑에 제곱.
진리라고? 아, 맞네. 오, 김정윤 잘했어. 자, 삼이란 말이야. 그럼 얘는 이십칠로 오로 나누면 몇인데?
이.
이렇게 그냥 순수하겠어. 그 다음에 자, 그 다음 몇이에요? 삼 집어넣으면 오 분.
삼. 아니, 삼을 집어넣는다고요, 이제.
아, 깜짝이야. 오의 몇 승인 거죠? 오의 삼 승분에 이렇게 들어가겠죠?
삼.
그럼 사십 곱하기, 자, 이번엔 얘가 여기다 삼을 집어넣었어. 삼 집어넣으면 몇이 돼?
오.
오.
오가 되네. 에이 오가 필요한 거죠. 여기 오를 집어넣었어. 오를 집어넣었어. 삼의 오승이 몇이야?
이백사십삼.
이백사십삼.
이백사십삼이면은 나머지면 몇이겠노?
삼.
어, 삼이네, 삼. 자, 그 다음 또 해볼게요. 저거 사 집어넣으면 삼의 몇 승인데? 아, 삼이고 사 집어넣으면 몇인데? <laughs> 내가 알아들었나?
네.
삼, 삼에 사를 집어넣어요?
알아들었죠? 알아들었냐고?
네.
네.
오케이, 오케이. 그 다음 사십 곱하기 여기다가 사 집어넣으면은 몇이야?
칠.
칠이네, 칠. 자, 삼의 칠 승이래.
네.
그냥
삼의 칠 승 몇이야?
뭔지 몰라도 이가 남을 거예요.
어, 삼, 이, 삼, 이, 삼, 이가 나올 것 같아요.
네.
네.
<laughs>
리얼.
근데 원래 삼의 거듭제곱 자체가 그 일의 자리가 규칙이 있잖아요. 일의 자리가 일 넣으면 삼이고 이 넣으면 구 나오고 삼 넣으면 칠 나오고 사 넣으면 일 나오죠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삼, 구, 칠이 또 반복된단 말이에요. 이게 네 개씩 지금 반복되는 형태야. 근데 지금 방금 전에 우리가 이라는 걸 알아냈을 때 삼의 몇 승이었죠?
삼.
삼의 몇 승이었죠?
삼.
삼승.
그치, 세 번째 거였단 말이야. 맞아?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집어넣어야 될 게 삼의 칠 승이죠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또 칠이겠다, 맞죠? 그럼 뭐야? 또 나머지가 몇일 건 거야?
이.
이야. 왜냐면 칠이 일의 자리니까. 내 말 못 알아들었지? 알았어.
아니요, 알겠어요, 알겠어요.
오케이. 지금 규칙이 보여, 안 보여?
보이는 것 같아요.
어, 이 이상 갈 거면은 이제 규칙이 있어야 내가 등비급수를 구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지금 보니까 오라는 애는 분모만 지금 커지고 위에는 그대로 유지되는 것 같아. 맞아? 그럼 뭐야? 얘네 두 개 먼저 묶어보면은, 자, 이걸 홀수항이라 볼게요. 홀수 급수로 할게요. 홀수 급수는 첫 번째 항이 몇이고, 어, 첫 번째 항이 몇이고, 몇이고,
네.
오분의
몇이고.
아, 네.
그래, 이십사고, 그 다음에 공비가 지금 여기로 갈 때 몇 분의 몇이에요?
이십오 분의
이십오분의 일.
그치, 이렇게 되는 건 거야. 자, 그 다음에 짝수급수 볼게요. 짝수급수. 짝수급수는 첫 번째 항이 몇이고, 구분의 팔십이야?
네.
네.
어, 어쩔 수 없어. 자, 구분의 팔십이고 그 다음에 홀수가 뭔 거야? 아, 뭐래? <laughs> 공비가 뭔 거야?
구분의 일.
어, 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뭐야? 이거는 일 빼기 이십오분의 일 뭐씩 할 수 있겠죠? 얘는 일 빼기 구분의 일분의 구분의 팔십 할 수 있겠죠?
네.
어, 할 수 있을 거예요. 끝.